한 놈은 아저씨 머리 옆에서, 한 놈은 아저씨 발 밑에서. 아이고, 이렇게 자고 있습니다. 음. 이 양의 탈을 싼 놈, 나쁜 놈 새끼. 칠복이 겨우 이제 양말 물어가는 거 못하게 딱 해놨더니 복순이 이놈의 새끼가 아, 휴지 다 뜯어놓고 아빠 양말도 한 짝어리에다 갖다 물어다 놓고. 아, 왜 애기들은 다 그러지? 칠복이 처음 왔을 때 그러더니 복순이 저놈의 새끼가 이제 사고를 치네. 주니어는 그렇게 좋냐? 장난감이? 안 돼! 주니어! 너이씨! 합작이네. 아이고, 난리를 피웠네. 잘 때는 천사 같아서 이쁘더만. 치울 시간 없어. 병원 가야 돼. 아, 복순이 저거 큰일 났네. 한 달은 그럴 것 같은데. 물도 줘야 되고.
아저씨 주사 맞고 왔어요. 백신, 코로나 백신. 어, 화이자 맞고 왔어요. 근데 아저씨는 졸려요. <laughs> 아, 복순이가 몰고 간 동그란 건 자석, 양말 다 찾았습니다. 저기 걸레도 갖다 물어다 놓고. 야! 어, 주니어가 좀 귀찮아는 하는데 싫어하진 않네요. 복순이고 칠복이고 다 두 놈 다 핥아주고 빨아주고 난리가 아닙니다. 어른 된 것 같지 이제? 빵 줄까? 빵 주고 아빠 들어가서 좀 잘게. 저놈은 안 먹어요. 좀 이따가 얘 먹다 남기면 먹어. 하, 내일 아침 먹으면 난리 나겠다. <laughs> 아우, 졸려. 아저씨는 굉장히 졸립네요. 화이자인가 뭐 맞으니까. 먹어, 주니어. 먹어. 착해, 주니어. 안 먹어. 꼬맹이 먹으라고. 그거를 칠복이가 배워서 또 양보하고. 침 질질 흘리면서 또 안 먹어, 주니어. 아빠 뺏어줄게. 너무 많아, 이놈한테. <laughs> 하나, 여기 있네. 들어가자.
뺏어 주니까 얼른 받아 먹네. 자기는 못 뺏어 먹어요. <laughs> 기특한 놈들. 우애가 좋아서 다행이야. 우리 주니어가 착해서 다행이야. 너무 착해, 착해도. 바깥에 비가 갑자기 쏟아지기 시작해서 이놈들은 비 오니까 여기서 이러고 놀고 주니어는 집 안으로 들어가고. 아! 아, 왜 내 발은 물어? 니들끼리 물어. 아이고, 번잡스러워. 복순이 새끼 휴지 너 갖다가 다 물어뜯어놓고. 아! 아! 아이, 뭐. 어저께 복순이 짖는 소리 처음 들었어요. 왕, 왕, 왕. 처음 짖었어요. 영양보사 아줌마가 오니까 반갑다고 짖더라고요. 오늘은 아, 날씨가 냉커피보다는 따뜻한 커피가 어울릴 것 같아서 커피 내리고 있어요. 칠복이 어딨냐? 칠복아! 내려와. 어? 너 코에 뭐야? 어디 갔었어? 형한테 갔었어? 주니어 형한테? 항상 이놈은 주니어 안부가 궁금해서.
칠복이가 주니어를 못 살게 굴었듯이 복순이가 항상 저렇게 칠복이를 못 살게 굴어요. <laughs> 정 귀찮으면 세게 한번 물어요. 비가 비 많이 온다. 더위가 완전히 가시겠다. 찐득이도 이제 물러갈 것 같고, 모기는 아직 더 있을 거고. 말썽쟁이 복순이. 많이 오네요, 비가. 어, 승가 있어요. <laughs> 아빠 집에 잘 왔다, 복순이. 어, 문 닫아야 되겠다. 오늘은 라면에다가 한 잔. 어, 백신을 맞은 날이라 안 먹어야 되는데 약간만. 어, 모더나를 맞기로 했는데 모더나가 아닌 화이자로 바꿔서 맞았습니다. 그리고 이제 다음 달 이십사일 날 또 맞습니다. 이 차. 아마 아저씨 생각에는 이번뿐이 아니라 이제 해마다 이걸 맞게 될지도 모르는 것 같은데, 이놈은 지금 라면 냄새 맡고 기다리고 있어요. 저놈은 저기서 있고. 비가 오는 날은 주니어가 좀 외롭죠. 아저씨가 자주 못 나가니까. 먹겠습니다. 라면을 한 가락씩 줬는데 이놈은 뜨거워서 못 먹고 이놈은 뜨거운데도 <laughs> 뭐 이런 식탐이 다 있지. 야, 나도 뜨거워서 못 먹는데 어떻게 먹었어? 참, 기가 막힌 놈이다. 자, 자, 복순이 여기 있네. 자, 칠복이. 응. <laughs> 다 뺏어 먹어. 얘라 이 새끼. 야, 안 줘. 기다려. <laughs> 세상 편하게 자고 있네. 우리 복순이는 저기서, 주니어는 집안에서.